음, 요, 자꾸 위에서 찍지 마시고 아래로 찍어달라니까. <laughs> 짠! <laughs> 짠! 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 여기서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주세요. 음. 이게 바로 릴파의, 뉴뉴 릴파의 새로운 의상입니다. 자, 짠! 예쁘죠? <laughs> 나, 나, 나. <laughs> 네, 굉장히 약간 스포티하면서 그다음 릴파 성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보면 어, 여기에 보면 이렇게 제 철자라고 하죠. 철자도 이렇게 돼 있고, 특히 헤어! 헤어는 무려 밥, 우리 밥버거 북어 언니가 디자인을 해줬는데 거기서 약간 수정이 조금 이루어졌던 그렇게 헤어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기억하신 분들 모르겠는데 제가 까먹고 싶어 유튜브도 한번 올려드렸었어요. 음. 짜잔. 그리고 리본, 원래 이제 사이드 테일이었던 릴파가 이제 포니테일로 바뀌었는데 여기서 그냥 바뀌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재밌는 어, 요소를 좀 넣어놨어요. <laughs> 보세요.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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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laughs> 그래서 약간 얼굴이랑 같이 보면 음. <laughs> 어. 음. 음. <laughs> 아, 아, 잠깐. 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드디어 눈썹 facial이 적용이 됐어요. 진짜 엄청 많이 그 기다려 주셨을 텐데 맞습니다. 드디어 눈썹 facial이 이제 적용이 되면서 이거랑 요거랑 같이 움직여요. <laughs> 이? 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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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어때요? 어때요? 마음에 들죠? 어때요? 어때요? 마음에 들죠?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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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완전 괜찮지? 아, 그래서 이제 썸네일 작업할 때 또 많이 편할 것 같습니다. 사이드 테일 때문에 <laughs> 엄청 많이 고생 많이 해가지고.